바쁘게 살아가다 보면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 무엇을 원하는지조차 잊은 채 살아가는 게 현실입니다. 이 프로그램은 주민들이 자신의 삶을 돌아보고 나를 이해하고 서로를 응원하며 관계를 회복하는 과정으로 구성되었습니다. 스스로 돌봄으로 자신에게 잘했다, 고생했다, 또 위로하기도 하고 서로 돌봄으로 이웃 간 격려와 응원을 주고받았습니다. 또한 각자의 버킷리스트를 정하고 자신만의 이야기로 인생이 주인공이 되어 이색 패션쇼, 토크 콘서트, 전시회 등 다양한 활동에 참여하며 주민주도 성과 공유회를 만들어냈습니다.
지금까지는 이제 집에서 이제 집 안에서만 생활을 해왔었잖아요. 그러니까 나 자신을 한 번도 이렇게 되돌아볼 수 있는 그런 시간도 없었고, 이게 이 지금은 뭐라 그래야 되나, 이 프로를 하면서 나 자신을 좀 찾은 것 같아요. 내가 뭐를 잘할 수 있는지, 뭐 그런 거, 나 자신을 좀 극복해가지고 좀 자신감이 생겼다 그래야 되나 하면서 앞으로도 계속 지속됐으면 <laughs> 좋겠어요.
네. 우리 속에 안에 있는 것들을 하나하나 꺼내서 발표하고 서로가 이야기하다 보니까 그런 것들로 인해서 아픔, 그다음에 즐거움, 행복함 이런 게 이야기를 많이 나누니 결속력이 자연스럽게 생기더라고요.
남편과 자녀를 위한 삶이었는데 이제 나를 위해 살아보려 한다.
새로운 친구들과 언니들을 만나서 나는 정말 행복합니다.
스스로 돌보고 사회체험 프로젝트 사랑합니다.
서로 돌보는 사이채움 프로젝트 사랑합니다.
주말마다 열리는 십일월 당진시 수산물 블랙프라이데이가 십일월 팔일부터 시작됐습니다. 행사 점포에서 국내산 수산물을 구매하면 상품권 환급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삽교 장고항 한진포구 환급소에서 영수증만 지참해서 환급받으세요. 이천이십육 년 한국농업기술진흥원산 고구마 무병 모종 수요조사가 진행됩니다. 호풍미, 호감미, 진율미, 소담미 등 네 품종을 전화로 신청할 수 있습니다. 십일월 이십일부터 십이월 십육일까지 종자은행으로 신청하세요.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일일 기준 개별 공시지가 결정 공시 및 이의 신청이 진행됩니다. 토지 가격을 확인하고 필요시 십일월 이십팔일까지 이의 신청할 수 있습니다. 읍면동 행정복지센터 또는 온라인으로 접수하세요. 이천이십육 년 중소기업 혁신바우처 지원사업 신청이 시작됩니다. 제조 중소기업은 자부담 비율 오 퍼센트포인트 경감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십이월 이일까지 혁신바우처 플랫폼에서 온라인으로 신청하세요. 이천이십오 년 당진시 평생교육 강사 역량 강화 교육 참여자를 모집합니다. 시민 강사의 전문성과 성장 방향을 함께 찾는 맞춤형 교육이 진행됩니다. 십이월 칠일까지 배움나루에서 선착순으로 신청하세요.